영좋네. 안 좋나. 자, 반갑습니다. 영좋네 구독자 여러분. 저랑 같이 운동하는 친구가 있는데, 이 친구가 지금 다이어트를 한 지가 한 한 달인가 두 달 정도 됐는데, 다이어트도 그렇게 제대로 안 하면서 먹고 싶은 건 억수로 많아요. 그래도 오늘 또 고기가 먹고 싶답니다. 고기가.
어, 고기가 먹고 싶다.
근데 다이어트인데 왜 고기가 먹고 싶노?
아니, 내 현기증 날라 그래.
<laughs> 아니, 지금 다이어트 이제 거의 막살냈나?
아니다, 내 오늘도 뭐 먹은지 알아? 오늘 한 끼 먹었다. 닭가슴살랑, 닭가, 닭가슴살 볶음밥.
어,
그리고 닭가슴살 한 덩어리.
어.
그리고 김치라면.
야, 나. 니 라면 먹는데 뭔 또 고기를 먹는단 말이고?
너무 먹고 싶다.
무슨 고기 그니까?
뭐 무슨 고기도 상관없을 것 같다. 닭가슴살 빼고 다 괜찮을 것 같다.
아, 닭가슴살 빼고 다 괜찮다고?
어,
아, 맞나? 그러면 내가 우리 집 고기가 있거든?
어, 뭐.
아, 그 있는데 내 들고 갈게.
야, 온나, 온나. 내 맛있는 거 해줄게. 내 요리할게, 다 할게.
이 친구가 지금 다이어트 중인데 고기가 먹자고 전화가 왔어요. 닭가슴살 빼고 다 된다 했습니다. 어,
닭가슴살 빼고 다 괜찮을 것 같다. 닭가슴살 빼고 다 괜찮을 것 같다. 닭가슴살 빼고 다 괜찮을 것 같다.
그렇기 때문에 저는 닭가슴살 빼고 어, 확실하게 고기를 챙겨가지고 오늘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. 사람이 의지가 이리 없어가지고 뭐 되겠나? 어? 그러면 안 돼. 그렇게 다이어트 하면은 바로 돼지가 다시 된다. 고기가 뭐가 있지? 이거는 소고기, 어, 돼지고기. 이런 건 안 돼. 그렇지. 고등어. 음, 내나 고기지. 뭐 닭고기 아니면 다 된다 했으니까 물고기를 준비했다. 어, 물... 아이고, 야채 많이 샀네.
맛있었지?
어, 가자 가자 가자. 만호.
고기는?
아, 있다 이거. 이거 다 있다. 굽는 거랑 이런 건 다 있지?
아, 다 돼 있다.
오케이 오케이, 딱 좋다.
내 지금 계속
아, 근데 나도 존나 배고팠다. 야, 고, 고기 먹을 생각이 텐션이 좋다. 오, 야, 씨, 뭐, 야, 토끼가 풀떼기가 왜 이러겠노?
고기 왔나, 고기.
어, 고기 꺼내, 꺼내, 꺼내라.
어디나?
고기 갖고 왔네.
어디?
그 안에 있다, 그 안에 있다, 이거. 고기, 물고기. 니 닭가슴살 아니면 다 된다며. 고기, 고, 고기면 다 된다며.
아, 이거 왜 들고 오는데, 이거를 먹지는 못하는데, 이거 쌍 처먹지 못하는데.
야, 왜? 임마, 단백질 좋은 기다, 이거. 어?
미친네, 이거 생이다, 생.
그래, 다 먹어라, 이거. 생으로. 야, 이거 고, 아니다.
찌개 끓여 먹을 때 먹는 거라고.
먹어도 된다.
아이씨, 아, 또라이 새끼. 내가 니를 믿은 게 죄다.
아니 고등어 좋잖아. 어? 아니 뭐 봐라. 꽁치기 좋잖아. 단백질 있고. 이 싸움 안 좋나?
어지라.
야 근데 내가 그럴 줄 알고 내 저거 사왔다. 이건 다 니무라고 사온 기다 이거. 이야 진짜 맛있겠다.
우와, 지린다, 야. 줘봐.
음, 응?
아니, 줘봐.
안 되지.
응?
안 되지.
이 씨발, 니. 아, 또라이 새끼네, 이거 완전히 이거.
왜 또라이인데?
니 달라고 왔나?
응?
아.
아, 응. 줄게. 라면 줄게. 이건 내 거다. 니 먹으라고 갖고 온 거다. 이건 내 거다. 냄새 안 맡아. 냄새.
니 솔직히 말해봐.
뭐?
니 이거 내 먹게 해줄 의향은 있나?
응, 이거.
옆에 병 보이지? 내려친다, 진짜.
아, 이것도 있다. 이것도 있다. 그랬다.
아, 이 새끼 아니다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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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아니야. 아!
아, 씨발, 치킨 혼자 처음, 아, 아니, <laughs> 친구, 씨발, 배고파 뒤지게. 와, 한 끼 먹었다고, 내. 한 끼.
라면 먹잖아.
아, 칠만 오천 원치 넘게 사왔는데, 개, 개빡치네. 야, 저 봐봐. 한 입, 한 입 먹, 한 입 내 먹자. 니 다 처먹어라, 니 다 처먹어, 씨. 어우, 야, 미친놈 믿는 게 아니었는데.
야. 음. 음. 다이어트가 어제? 다이어트 하려면 제대로 해야지.
니가 말한 몸무게까지 내려왔다. 칠십사 킬로그램 다 됐다.
아니다. 안 된다. 그래서 니 좀 요요 현상이 오고 있다, 지금.
안 온다, 내. 안 찌더라.
오고 있다.
오늘도 쟀다. 칠십사 점 오 킬로그램더라.
아니, 어제보다 살짝 볼살이 올랐더라고. 가만히 보니까.
아, 뭘까. 아니면 더 봐.
안 된다.
아니면 더 봐.
안 된다. 이야. 이야. 응? 브라, 브라키오사우루스다. 응? 이야. 잘 먹는다. 오씨. 야. <laughs> 보양식이다, 보양식. 앞으로 고기 먹고 싶으면 말해라.
마하반야 바라밀다 신경. 마하.